반갑습니다. 주식장터 송필호입니다. 오늘 유월 십오일입니다. 토요일 방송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다음 주, 그러니까 유월 셋째 주가 되겠죠. 유월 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 여러가지 이벤트들을 점검을 해보고 그 이벤트와 관련된 종목들을 좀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애청하시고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가 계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죠. 오늘 새벽에 마감한 미국의 나스닥 지수는 오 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최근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엄청나게 지금 수익이 나고 엄청나게 하락인지 알고 여러분들 좀 알고 계시죠. 근데 미국 증시 속을 들여다보면은 우리나라와 증시가 거의 똑같은 흐름이 전개됩니다. 지금 미국 증시를 주도한 종목들은 몇 개 종목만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빅쓰리라고 그러죠. 빅쓰리라고 대표적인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애플, 엔비디아 이와 같은 종목들이 지금 상승을 하면서 미국 증시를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뭐 인공지능 관련주 뭐 지금 보면은 브로드컴이나 그 다음에 어도비 이와 같은 종목들이 좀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미국 증시도 지금 겉은 화려하지만, 그러니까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상승 종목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도 미국 투자에, 미국, 미국 주식을 투자하신 분들도 실제로 그렇게 실속 있는 투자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미국 증시가 좀 불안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최근에 보면 몇 개 가는 종목만 가는 장세가 연출되고 있죠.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실망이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시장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요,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이 계속 상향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가라는 것은 결국은 이익에 수렴을 하게 되죠. 대표적으로 이제 디에스투자증권에서 우리나라 코스피 기업들의 이제 이익 목표치를 계속 체크를 하는 그래프가 있는데, 최근 이 그래프를 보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익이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은 분명히 우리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수출도 상당히 잘 되고 있죠. 수출도 상당히 잘 되고 있고, 이와 같이 이제 경제 여건은 상당히 좋은데 우리나라 증시가 최근에 주가가 탄력적으로 움직이지 못한 이유가 뭘까요? 여기서 뭐 악재를 꼭 찾은다면은 금투세가 좀 악재로 작용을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수급적인 면이 좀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죠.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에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지만은 외국인들이 그 매매 동향을 보면은 방향성 있는 매매, 매매보다는 야, 일부 종목에 치중한 편중된 매매를 하고 있죠. 특히 외국인들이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쪽에 같이 음, 편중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지금 크게 지금 개선되지 않고 상승세가 이어지지 못하고 있죠. 제가 보면은 이제 수급도 개선되고 좀 고객 작품도 지금 꾸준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애청하신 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주식시장에 접근하자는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오늘 본격적인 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어떤 일정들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일정들을 보면 이제, 이제 삼성그룹에서 삼성전자를 보면 되겠죠. 다음 주에 이제 글로벌 전략회의를 개최를 한답니다. 그러면서 반도체 묘수를 찾겠다는 얘기죠. 지금 최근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쪽에서 하이닉스에서 밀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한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을 보니까요. 다음 주에는 이제 보면은 어, 가전하고 모바일 쪽의 전략회의를 가장 먼저 이제 회의를 한다 그러네요. 최근에 이제 이재용 회장이 미국을 한 삼 주 정도 방문하고 돌아왔죠. 여러 가지 이제 결과를 가지고 이제 이쪽에 좋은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전략회의를 한다는 얘기죠. 근데 다음 주에는 가전하고 모바일 쪽에 이제 회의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가전보다는 우리가 이제 모바일 쪽에 이제 모바일 쪽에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죠. 최근 애플이 계속 팔 일 연속 상승한 그거죠. 이제 인공지능, 인공지능 디바이스를 출시하겠다는 얘기죠. 다시 이야기하면은 애플이 인공지능 아이폰을 출시한다는 얘기 때문에 애플의 주가가 강하게 상승했죠. 앞으로 이제 삼성전자하고 애플은 인공지능, 인공지능 휴대폰 쪽에서 엄청난 경쟁이 예상이 되고 있죠. 삼성전자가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출시하면서 인공지능 음, 휴대폰이 엄청나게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애플도 참여를 하고 지금 참전을 한 거죠. 앞으로 제가 보면 이제 삼성전자하고 애플 간에 인공지능 폰 쪽에서 엄청난 경쟁이 펼쳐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삼성전자 휴대폰 관련주 중에서 그럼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가져야 될까? 그것은 잠시 후에 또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러면 다음 주 일정이 또 어떤 일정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 일정 중에 이제 어, 어제부터 좀 꿈틀거리던 것이 저출산 관련주들이 어제부터 좀 움직였죠. 좀 강하게 움직였죠. 그러면 저출산 관련주가 어제 왜 움직였냐? 지금 윤석열 정부가 저출산 대책을 다음 주에 발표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주중 발표가 예상되는데 십구 일 정도로 예상을 한다는 얘기죠. 십구 일이면 이제 다음 주 수요일쯤 되겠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것은 확실한 지금 날짜가 뭐 지금 정해진 건 아닙니다. 저출산 대책이 뭐 연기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앞당겨질 수도 있겠죠. 저출산 관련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일정을 체크하면서 매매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일정에 따라서 주가의 흐름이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지금 예정이죠. 예정입니다. 파이낸셜 뉴스에서 나온 건데 지금 십구 일이 유력하다는 얘기죠. 조만간 발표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날짜는 픽스가 안 됐다는 걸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그러면서 그 대책 내용에는 지금 일가 가정이 양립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을 발표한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양육 쪽에 그러니까 앞으로 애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 그쪽에 양육 쪽에 포인트를 맞추고, 그다음에 주거 쪽에 포인트를 맞춘다는 얘기죠. 이 삼 대 핵심 분야를 중점 주고 지원을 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이와 같이 저출산 관련주 어떤 종목들이 있는가를 잠시 후에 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출산 관련주를 매매하실 분들은 이 날짜가 어, 어느, 어느 날짜에 지금 될 것인가를 꼭 체크를 하시라는 얘기죠. 아직 대책을 발표하는 날짜가 픽스가 안 됐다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주에 또 일정이 또 하나 있죠. 이제 보면은 이번 주에 나온 거죠. 다음 주에 포항 석유 가스전 회의를 주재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천억대 시추 비용을 마련을 착수한다는 얘기죠. 오늘 이번 주에 나온 기사죠. 다음 주에, 다음 주 중에, 이것도 다음 주 중입니다. 안덕근 산업부 장관 주재로 심해가스 어, 전략회의를 개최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시추, 시추하는데 필요한 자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그에 대해서 회의를 구체적으로 한다는 얘기죠.
이것이 이제 예, 시추 한 구당 한 천억 정도 돈이 드는데 그것이 이제 어, 자금이 소요되는데 국회에 예, 예, 통과를 해야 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국회 통과하는 방법, 그다음에 해외 자금 유치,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지금 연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동해 예, 가스전 관련주들도 다음 주에 한번 테마를 형성하면서 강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유월 십구일이면은 다음 주 수요일부터네요. 수요일부터 또 유럽에서 유럽 인터배터리 이공이사가 개최가 됩니다. 이것은 이제 독일에서, 독일에서 개최가 되는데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독일에서 개최가, 이제 인터배터리 이공이사가 개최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제 이차전지 우리나라 기업들이 한 이백 개 기업들이 지금 뭐 뭐야 참여를 한다는 얘기네요. 전체가 한 이백 개 기업 같네요. 우리나라 기업이 이백 개가 아니고 전체 참여한 기업들이 한 이백 개 정도 참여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쪽에서 이제 참여한 기업들 중에서 새로운 기술을 발표한 종목들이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럼 이차전지 배터리 쪽에서 새로운 기술이라는 건 뭘까요? 제가 보면은 전고체 기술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유로 어, 인터 배터리에서 제가 보면 전고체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그 관련주들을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주 어, 테마 아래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가질 종목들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삼성전자가 다음 주에는 가장 먼저 이제 아, 가전하고 스마트, 스마트폰 쪽에 전략회의를 개최한다 그랬죠. 그러면 삼성전자 스마트폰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저건 다음 달에, 다음 달에 이제 폴더블 신규 이제 휴대폰도 출시를 앞두고 있죠. 그러면은 제가 보면 삼성전자 휴대폰 관련주인 파인엔텍이나 인터플러스, 삼성전기가 좀 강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삼성전자 휴대폰 관련주, 파인엔텍, 인터플러스, 삼성전기 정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종목이 있으면은 한번 공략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영일만 가스 관련주들이죠. 영일만 가스 관련주는 너무 많죠. 보면은 이제 최근 대장주 역할을 한 것이 한국가스공사, 대우인터내셔널이 최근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얘들은 내가 보면은 지금 접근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석유 관련주, 가스 관련주가 있죠. 석유 관련주나 가스 관련주는 내가 보면 직접 지금 수혜는 예상되지 않습니다. 예. 동해에 지금 가스가 매장됐다. 그다음에 석유가 매장됐다. 아직 확인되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보면 이 가스 관련주나 석유 관련주보다는 지금 정부가 가장 먼저 추진한 게 뭡니까? 시추죠, 시추. 그러면 심야에 있다가 야, 시추공을 뚫는 거죠. 그러면 제가 보면 지금 정부가 가장 먼저 추진하는 것이 시추 관련 주들이 좀 강하게 좀 움직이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움직이더라도요. 그러면 이제, 이제 시추 관련 중에서는 이제 유정관 관련주, 그다음에 그 영일만 쪽에 이제 땅을 가지거나 영일만 항구 지분을 가지는 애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최근 이제 경상북도 도지사가 영일만 항구를 두 배로 키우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영일만 관련주들이 최근 주가가 좀 강하게 움직였죠. 최근 코오롱인더가 최근 급등세를 보이로 또 이틀 정도 조정을 받았죠. 코오롱인더가 제가 보면 다시 한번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 것 같으니까 코오롱인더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그 다음에 동방 같은 경우도 동방 같은 경우도 보면은 자, 영일만 항구를 운영하는 그, 그 자회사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영일만 항구 확장에 따라서 수혜가 예상되는 것이 동방이죠. 동방이죠. 그 다음에 동양에스티 같은 종목. 이게 제가 보면은 이제 원래 대장주는 한국가스공사하고 대우인터인데 이제 포스코인터죠. 포스코인터인데 그 종목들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는 코오롱인더나 동방, 동아, 어, 동양에스티 같은 종목을 다음 주에 이제 동해가스전 관련주로 한번 관심 가지면 어쩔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 세 종목 한번 연구를 해보고 매매를 한번 해보시는 이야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저출산 관련주, 저출산 관련주는 꿈비가 어제 급등을 했죠. 그 다음에 아가방 컴퍼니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죠. 제로투세븐 이와 같은 세 종목 중심으로 저출산 관련주는 좀 관심 가진 거 어쩔까 그렇게 생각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저출산 관련주는 지금 예정이다 그랬죠. 십구 일 예정이다 그랬죠. 이것이 앞당겨질지 또 delay 될지는 정확히 이제 픽스가 안 돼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것은 체크를 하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나는 저출산 관련주를 사고 싶다면은 이 세 종목 중심으로 꿈비나 아가방 컴퍼니, 예, 제로투세븐 중심으로 매매를 하신 것이 어쩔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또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것이 이제 유럽, 유럽 인터, 음, 배터리 이제 컨퍼런스가 개최된다 그랬죠. 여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보면 가장 이제 관심을 받을 종목은 새로운 신기술을 발표하는 기업들이 가장 관심을 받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새로운 기술을 어떤 놈, 어떤 회사가 발표할 것이라는 걸 우리가 알기는 좀 어렵죠. 제가 이제 새로운 신기술이라 그러면 배터리 쪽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고체 쪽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일단은 전고체 관련주 중심으로 좀 관심을 가져보는 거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수 스페셜, 음, 케미칼, 이수 스페셜 티 케미칼이죠. 그 다음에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가 아니라 씨아이에스죠. 제가 잘못했네요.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도 전고체 관련주죠. 이게 또 한번 관심 가져본 게 어떨까. 그 다음에 한농화성 좀 관심 가져보시고, 그 다음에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는 유럽의 노스볼트에 양극재를 수출하는 업체죠. 그렇기 때문에 유럽 관련주로 이제 에코앤드림을 좀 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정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최근 시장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막 공격적인 매도는 하지 마시고요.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면서 테마주를 나는 관심을 좀 가지고 있다 그런 분들은 이 정도 테마주를, 이 정도 테마주에 다음 주에는 관심을 가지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방송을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운수대통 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